도시의 끝자락, 잊힌 노선이라 불리지만 누군가에겐 이 길이 하루의 시작이자 유일한 발이 됩니다. 오늘은 73번 버스를 타고 부산에서 조금 색다른 길을 따라 떠나보겠습니다. 이른 아침 부산 정관읍의 조용한 정관 차고지. 버스 기사님들이 하루를 준비하는 사이 오늘의 주인공 73번 버스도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고지를 벗어나자마자 보이는 넓은 도로, 깔끔한 상가, 곳곳에 새로 지은 아파트들. 부산 기장군의 첫 번째 신도시, 정관신도시입니다. 밖은 이렇게 활기찬데 버스 안은 좀 썰렁합니다. 73번 노선을 따라가다 보면 이유를 조금은 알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73번 버스는 부산 기장군 정관읍에서 철마면을 지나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을 연결해주는 노선입니다. 정관 차고지를 시작으로 정관읍사무소를 지나 덕산마을을 작게 한 바퀴 돈 후 다시 정관읍사무소를 지나 정관신도시를 크게 한 바퀴 돕니다. 그리고 문래봉과 함박산 사이를 지나고 소산마을, 와여마을, 구림마을, 마지마을, 가담마을, 고천마을 교통 오지지역의 유일한 발이 되어주고 도시철도 4호선 윗반송역에서 회차하여 정관 신도시로 돌아오는 노선입니다. 길고 먼 노선 그리고 긴 배차 간격. 그래도 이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73번 노선을 따라 부산의 새로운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봅시다. 아무도 탑승하지 않을 것 같던 이 버스. 다행히 한 분, 두 분, 세 분 탑승했습니다. 이제 철마면으로 향하는 73번 버스. 어느 순간 도시의 모습이 사라지고 초록빛의 산길로 들어서는 73번 버스. 버스와 나뭇잎이 하이파이브하는 순간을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철마면의 시골 풍경이 펼쳐집니다. 열심히 꼬불꼬불한 산길을 능숙하시게 운전하는 기사님의 모습. 매일 이 길을 오가는 기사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이 노선은 좀 귀한 노선입니다. <laughs> 정말 시골로 다닙니다. 여기는 뭐 등산객들하고 이제 농사 짓느라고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제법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곳 철마면 주민들은 정관신도시의 대형마트나 병원 등 인프라를 이용하기 위해 73번 버스를 탑니다. 학생들도 학교로 향할 때 이 버스를 이용하죠. 73번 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사람들의 하루를 이어주는 소중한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잠시 정차한 곳은 연꽃마을. 73번 버스를 맞아주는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 오늘 촬영날은 10월, 연꽃밭의 연꽃은 이미 졌네요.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 아래를 걸으면 잠시 도시를 잊고 자연 속으로 빠져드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방문한 식당. 이곳은 연잎을 활용한 건강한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자연 속에서 맛보는 건강식 한 끼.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기분입니다. 든든하게 배를 채웠으니 다시 73번 버스를 타고 오지 않습니다. 직접 73번 노선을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걷던 도중 잘 알려지지 않은 뜻깊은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조용한 기와집, 굳게 닫힌 문 그리고 비석. 바로 사정단, 상현당입니다. 사정단은 임진왜란 때 의병장으로 전공을 세워 선무원종 공신 2등에 오른 노봉 정완용과 그의 종숙 도산 정인정을 모신 곳이고 상현당은 후손들이 선조의 얼을 기리는 제실입니다. 이곳은 부산 사람도 잘 모르는 배롱나무 명당이기도 합니다. 하마터면 잊을 수 있던 역사적인 장소, 73번 버스를 통해 닿을 수 있었습니다. 잊힌 역사도 조용한 마을도 73번 버스가 멈추지 않는 한 여전히 숨을 쉬고 있습니다. 어느덧 73번 버스 노선을 따라 웅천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걷다 보면 나타나는 중리마을 비석 그리고 아홉산 숲입니다. 아홉산 숲은 한 가문이 무려 400년간 가꾸어온 숲입니다. 오랜 세월 지켜온 숲이라 발걸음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워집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올라오지는 말고 걸터 앉아 주시오. 이곳은 60여 년 된 한옥 관미헌. 못 하나 쓰지 않고 지은 옛 방식 그대로 지금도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등산객들이 쌓아놓은 돌탑들을 지나 400년 된 금강소나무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조금 숨이 차긴 하지만 숨을 쉴 때마다 숲의 향이 몸 안으로 스며드는 느낌입니다. 금강소나무 숲 옆 맹종죽숲. 하늘이 보이지 않을 만큼 빽빽한 대나무가 이어집니다. 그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 소리가 마음속까지 맑게 씻어주는 느낌입니다. 이곳은 더킹, 군도, 협녀, 대호 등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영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듭니다. 바람 소리와 대나무, 새소리, 흙길 밟는 발소리까지 73번 버스가 이곳까지 이끌어준 덕분에 오늘 하루가 느리지만 평화롭게 마무리되는 느낌이 듭니다. 드디어 만난 73번 버스와 기사님. 잊혀질지도 모르는 역사, 부산의 자연 속 힐링 스팟을 엿볼 수 있게 해준 73번 버스를 타고 떠난 여정 어떠셨나요? 부산의 소중한 연결고리인 73번 버스. 느리지만 그래서 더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